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의 헬스 트레이너 김현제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또 호연이랑 나왔는데 어깨 운동입니다. 덤벨로 끝장내는 어깨 운동인데 집에서도 하실 수 있고요. 가벼운 2kg, 3kg 덤벨만 있으시면 남성분들 어깨 부셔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웨이트장, 쉽게 말하면 헬스장에 가셔도 이제 어깨 운동 루틴에 내가 오늘 어깨 운동을 했는데 좀 자극이 잘 안 온다 싶을 때 한 번씩 곁들여 주시면 되게 좋은 운동이거든요. 지금 어깨 운동을 안 한 상태예요. 지금 호연이가 펌핑이 아예 안 된 상태거든요. 좀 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앞모습, 네, 옆모습, 후면도 지금 아예 없고 측면도 펌핑이 아예 안 된 상태인데 네 가지 동작을 한 가지로 묶는 운동을 할 겁니다. 원조인트 운동 세 가지, 쉽게 말하면 단일관절 운동 세 가지와 이제 복합관절, 다중관절 운동, two joint라고 하죠. 네, 그 운동을 이 네 가지 운동을 한 세트로 묶어서 운동을 하는 건데요. 같은 부위 운동을 두 가지 이용하는 걸 이제 컴파운드, 세 가지를 tri set, 네 가지를 이제 보통 자이언트 세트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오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뽕 딱 장착하는 거 바로 가볼까요? 자, 이제 네 가지 운동을 할 건데 앞서서 이 네 가지 동작을 알아야겠죠. 자, 첫 번째 side lateral raise입니다. 자, 들어 올립니다. 둘, 셋, 다섯 개만. 하나, 둘. 자, 위치는 네, 허벅지 앞쪽에 위치를 해서 옆으로 그대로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들어 올릴 때는 최대한 내가 멀리 던진다는 느낌으로 수행을 해주시면 좋고요. 내 이 손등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보다는 이 상박, 하박보다는 내 팔꿈치 윗라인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해야 어깨 측면 쪽에 조금 더 수축감이 있고 자극이 더 잘 들어갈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세 개만. 하나, 그렇죠. 둘, 셋. 아, 좋습니다. 지금 이제 호연이 같은 경우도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틀거든요. 예전엔 좀 트는 동작을 좀 많이 했는데 회전근개에 이제 손상이 좀 있을 수 있다고 얘기들을 해서 트는 동작보다는 이제 가볍게 이제 손등에 올라간 동작으로 수정을 해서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이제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도 너무 안쪽으로 회전시키는 supination을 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해볼게요. 둘, 셋. 그렇죠. 이런 식으로 손등이 땅과 수평이 되게끔. 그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엔 전면부 프론트 레이즈를 할 건데 프론트 레이즈를 할 때 올릴 때 약간 V자로 손이 모이면서 얘 같은 경우는 supination 살짝만 주시면 돼요. 많이 주지 마시고 새끼손가락이 살짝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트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트는 겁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둘, 셋. 하나. 그렇죠. 올라갈 때는 조금 더 시선 쪽으로 올리시고 둘. 그렇죠.
셋. 덤벨은 최대한 붙여주시되 부딪히면 안 돼요. 그렇죠. 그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단일 관절 운동인 후면입니다. 지금 했던 게 첫 번째 측면, 두 번째가 전면, 마지막에 이게 후면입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단일 관절 운동으로서는 상체를 숙입니다. 일단 숙여서 대기, 허리 조금 더 피고요. 네, 허리 중립 만들어주고 좀 더 올리세요. 올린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방향이 바깥으로 들어 올리는데 지금 제 쪽이 아니라 제가 좀 앞으로 한 발짝 갈게요. 호연이가 저보다 뒤에 있죠? 제가 있는 쪽으로 던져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카메라가 보이는 각도로 던지는 겁니다. 자, 새끼 손가락의 방향이 시작. 하나, 그렇죠. 둘, 쭉, 셋, 요런 식으로. 넷, 다섯. 그러면 이제 후면 삼각근에 굉장히 자극이 들어가겠죠. 세 개만 더 해볼까요? 하나, 그쵸? 둘, 라스트, 그만. 어우, 너무 잘했어요. 자, 요렇게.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이제 단일 관절 운동이 끝났죠. 그러면은 이제 프레스를 들어가는 건데, 덤벨 프레스를 들어갑니다. 숄더 프레스라고 해서. 자, 위치해 주세요. 귀 앞에. 자, 위치는 내 귀 바로 옆인데요. 보통은 이제 바로 덤벨 숄더 프레스 하면 여기 바로 내 귀 옆에 이렇게 대시거든요. 덤벨의 위치를. 근데 그게 아니라 덤벨은 살짝 앞으로 빼는 겁니다. 이렇게. 내 몸, 내 귀보다는 살짝 앞으로 빼고, 이 팔꿈치의 각도는 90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바깥쪽 각도가 90도입니다. 안쪽 각도가 아니라 바깥쪽 각도가 90도가 나와야 돼요. 귀 쪽에 딱 내려오면은 바깥쪽 각도가 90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내 그 몸 쪽보다 앞으로 보낸 상태에서 올릴 때는 오버헤드, 내 머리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둘, 셋, 하나. 그렇죠. 올릴 때 호흡 뱉고요. 다시 쭉, 둘, 셋, 라스트, 그만. 오케이, 좋습니다. 이 네 가지 동작을 수행하는 건데 이제 바로 펌핑 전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주고, 펌핑 전의 모습이죠. 바로 어깨 이 네 가지 운동 빠르게 4세트 진행을 할 거거든요. 바로 즉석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 펌핑 되는 거. 개수는 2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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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개 진행하시면 돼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Side lateral raise 준비! 가슴 열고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프론트 바로 갑니다. 멈추면 안 돼요. 다시 쭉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다. 쭉 여덟, 아홉, 자, 10개 더. 그렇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가 뭐죠? 아홉, 열. 자, 후면 뭐라고 말해도 돼요. 어차피 쭉 하나, 4분 잘라달라고요? 둘, 셋, 넷, 왜요? 다섯, 여섯, 그냥 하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얘 그럼 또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고 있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혼자 진행하세요. 좀 얘기 좀 할 테니까 좀 구독자분들이랑. 10개 했어요? 20개, 10개밖에 안 한 거 아니야? 아, 네, 하세요. 시작. 아무튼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 이렇게 똑같이 3번을 더 할 거예요. 어깨가 확실히 요 동작 같은 경우는 요즘은 어깨가 추세가 어깨 운동을 진행을 할 때 one joint, 단일 관절 운동을 굉장히 많이 넣는 추세예요. 중량을 많이 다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선피로 훈련이라고 해서 먼저 자극을 단일 관절 운동으로서 자극을 먼저 선긴장을 준 다음에 운동을 하는 게 요즘은 그런 식으로 많이 운동을 하죠. 네. 그래서 거기서 따온 건데 이제 운동이 좀 자극이 좀 덜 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색다르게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동작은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완료가 된 겁니다. 자, 한 세트 때 어깨 펌핑 보여주세요. 그렇죠. 그 정도 올라왔어요. 자, 어깨 지금 괜찮죠? 바로 두 번째 세트 바로 갑니다. 첫 번째하고 이거 팁은 뭐냐면 두 번째 넘어갈 때 체력이 괜찮으면 바로 바로 들어가야 돼요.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하나. 덤벨만으로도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이죠. 넷, 다섯, 여섯. 이 힘든 걸 우리 보현이가 1시간 동안 <laughs> side lateral raise를 했습니다. 아홉, 열. 프론트 시작. 하나, 둘, 카메라님이 귀찮으시더라도 쭉 갈게요. Long front 그렇죠. One cut으로 가겠습니다. 쭉 움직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 쭉. 하나, 그렇죠. 저 이제 슬슬 올라오죠? 지금 영상에도 좀 보이나요? 넷, 네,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어때요? 힘들어요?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되겠습니다. 지금 3kg거든요. 4kg로 지가 올려달라 하더라고요. 했으면 죽었지. 이거 힘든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우리 구독자님들도 하실 때 절대 고중량 치지 마시고요. 이 운동 할 때요. 다른 운동할 때는 중량 치셔야죠. 이 운동할 때는 적당한 중량으로 욕심내지 마시고 한 3kg 해주셔도 2kg 해도 충분히 자극 옵니다. 자, 이제 어깨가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까 첫 번째 세트보다 조금 더 올라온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겠어요? 아, 힘들어요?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최대한 해보죠. 제가 보조해 줄게요. 바로 들어가세요. 그렇죠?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쉬는 시간을 잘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선수니까, 네, 선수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힘들면 제가 보조 들어가고. 자, let's get it.
시작. 하나, 그렇죠. 둘, 어깨 진짜 뜨거워요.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더 깊게 내려야죠. 3kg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열, 그렇죠. 이렇게 몸 좋은 친구도 3kg도 죽을라 그래요. 강도가 높은 훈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써주시면 너무 좋죠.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너무 좋죠. 그렇죠. 몇 개예요?
저도 하나였습니다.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좋습니다. 세 번 세트. 자, 어깨 펌핑 한 번 더. 그렇죠. 자, 한번 풀었다가 다시 한 번 더 쫙 짜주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어깨 지금 잘 나와요. 자, 어깨 잘 된 것 같으니까 자, 한 번 더 마지막이니까. 자, 어깨 일부러 조금 더 달구고. 자, 바로 할 수 있겠어요? 바로 못 하겠어요? 어깨 한번 10초만 쉴게요. 오케이. 자, 후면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아까 후면 보여줬는데 후면 이렇게 짜요. 이도 뽑아가지고 뒤에 여기가 후면이거든요. 잘 보이나요, 감독님? 잘 안 보여요? 그럼 뭐 이쪽 가까이 오셔야죠. 보여요, 이제? 네, 여기가 후면이에요. 아, 네, 감독님 센스 좋으시네. <laughs> 자, 갑시다. Let's go! 빨리 하세요. 들어요. 그렇죠. 피지컬 갤러리처럼 목숨을 걸어라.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무게를 내리는 네거티브는 얘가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빨라요. 다섯, 천천히 해치울라 하지 말고. 이렇게 가끔은 해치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운동은 수행을 하시는 겁니다. 해치우시면 안 돼요. 그렇죠. 호인이 힘든가 봐요. <laughs> 셋, 13이죠? 14, 15, 그쵸? 16, 17, 또 뺑기 칠라 그랬죠? 18, 19. 오케이. 상체 숙이고 bent over raise 갑니다. 그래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게 받아야 돼요. 던지면 내려주고. 둘, 셋, 반동 치지 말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받고, 아홉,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바로 프레스 합니다. 라스트예요. 시작. 하나, 둘, 셋, 좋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진짜 힘들어하네. 둘, 셋, 더 벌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더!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잘했어요. 어깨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거 진짜 잘 먹었네. 확실히 다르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비슷한 자세를 보여드릴 건데, 지금 측면과 이제 후면, 전면이 이제 적당히 먹었어요. 특히 측면이 지금 굉장히 도드라지는데, 아까 인트로 했던 그 자리로 가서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 자리에서 인트로를 했는데 딱 봐도 조금 어깨 좀 다르죠? 네, 사진 before after. 공간 있나요? Before after 할 만한 공간? 네, 아무튼 before after 여긴가? 여긴가? 네, 아무튼 보여주시고, 확실히 지금 어깨가 굉장히 많이 지금 돌아졌는데 진짜 운동 4가지밖에 진행 안 했습니다. 아까 one cut으로 쭉 찍었어요, 저희가. 지금 그 네 동작만 해가지고 지금 운동 시간이 아까 4분에 시작해서 15분, 딱 10분 걸렸네요. 네, 중간에 조금 쉬기도 하고 대략 한 8분 정도 걸렸는데 한 세트당 81회가 반복이 된 겁니다. 그럼 4세트면 벌써 4, 8에 320개예요. 320개의 수행을 한 거기 때문에 운동을 적게 한 건 아닙니다. 적은 시간 안에 타이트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깨에 굉장히 자극을 많이 준 거죠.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더 드리면, 어깨만 운동한다고 해서 어깨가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깨 운동을 하시고 나서 조금 더 어깨가 빨리 좋아지고 싶고 등 라인이나 이제 어깨 라인 좋아지고 싶으면 등 운동을 좀 하시면 돼요. 등 라인 얘기한 것처럼 lat pulldown이라든지 턱걸이 풀업 같은 동작을 좀 많이 해주시면은 어깨 성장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간단하게 설명과 이제 before after 영상으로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꿀팁이 되셨길 바래요. 한 번씩 써보면 되게 좋은 루틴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